팔정도에서 정명. 정명은 바른 삶의 길을 말하는 것입니다. 정명은 단순히 직업을 갖는 것을 뜻하지 않는다. 내가 살아가는 방식이 남과 나를 해치지 않고 평화와 이익을 만드는가가 핵심이다. 출근길, 오늘 나는 업무를 준비하며 마음속으로 생각한다. 오늘 하루 누군가를 속이거나 해치지 않고 정직하게 일할 수 있을까? 작은 결심이 정명의 씨앗이다. 직장에서 때로는 더 많은 이익을 위해 규정을 무시하거나 편법을 쓰고 싶은 유혹이 일어난다. 그러나 정명을 따르는 사람은 남의 몫을 가로채거나 속이지 않고 맡은 바를 성실히 수행한다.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나와 동료, 회사 모두에게 이익이 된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다. 생계를 위해 선택하는 행동과 소비가 가족과 사회, 자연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돌아본다. 필요 이상으로 욕심을 부리지 않고 가족과 사회에 해가 되지 않는 선택을 한다. 정명은 결국 나와 타인을 동시에 살리는 삶의 태도다. 정명은 거창한 것이 아니다. 내가 오늘 하는 일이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가 를 매순간 점검하고 정직과 자비를 마음에 담는 삶, 그것이 바로 정명의 길이다.